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전사 자세 내쉬고 들이쉬고 앞다리 그대로 구부린 채로 내쉬고 등과 바닥이 평형되게 하고 얼굴 앞으로 들이쉬고 내쉬면서 양팔 넓게 벌렸다가 의자 자세 들이쉬고 발끝 들고 내쉬고 다시 왼쪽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뒤에 착지 먼저 하고 전사 자세 내쉬고 시선 손끝 팔만 들이쉬고 내쉬면서 양손 골반 얼굴 정면 들이쉬고 양쪽 팔 활짝 열면서 의자 자세 다시 들이쉬고 발 뒤꿈치 들고 내쉬고 이제 수냐 빈야사 들이쉬고 내쉬고 한 다리 경배 자세 다시 들이쉬면서 착지 먼저 전사 자세 내쉬면서 내향 들이쉬면서 양팔 위로 번쩍, 내쉬면서 산 자세. 무릎바닥 허리 낮추고 시선 천정. 엉덩이 뒤꿈치 꾹 누르면 토끼 자세, 경배 자세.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잠깐 멈추었다가 아시탄가 나마스카라. 가슴 턱바닥 앞으로 밀면서 코브라, 귀와 어깨 멀어지게 산 자세. 무게중심을 뒤로, 상체 최대한 낮추고 왼발 손 사이로 옆으로 일직선이 되도록 시선 손끝. 다시 전사 자세, 다시 의자 자세. 들이쉬고 발 뒤꿈치 들고 합장하며 제자리. 다시 반대로 왼발 내쉬고 들이쉬면서 착지 먼저 전사 자세, 내향 자세. 무릎 굽히고 양손 위로 번쩍, 바닥 짚고 산 자세. 무릎바닥 허리 낮추고 시선 천정. 엉덩이 뒤꿈치 꾹 누르고 토끼 자세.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잠시 머물렀다가 자연스러운 호흡과 함께 턱, 가슴 바닥. 들이쉬면서 배 밀고 귀와 어깨 멀어지면서 코브라. 다시 산 자세.
옆으로 비틀기. 전사 자세, 의자 자세. 들이쉬고 뒤꿈치 들고 합장하며 제자리. 마지막 양손 머리 위로 번쩍, 발 뒤꿈치 들고 양손 깍지 끼고 등 뒤로 상체 숙이고 양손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해서 플랭크. 무게중심 옮겨서 산 자세. 무릎 바닥, 허리 낮추고 아시탄가 나마스카라. 배 밀면서 들이쉬고 코브라. 다시 산 자세. 오른발 양손 사이. 오른 무릎 펴고 팔 위로 번쩍 삼각 자세. 귀 옆으로 앞으로 나란히. 다리 뻗고 척추 비틀기. 상체 일으키고 귀 옆으로 하늘 위로 번쩍. 단단히 바닥 짚고 최대한 다리 높이 들었다가 무릎 구부리고 골반 열고 그 사이 양손 사이로 번쩍. 한 다리 균형서기. 제자리. 뒤꿈치 들고 제자리. 반대 다리 하겠습니다. 양손 위로 번쩍, 뒤꿈치 들고 깍지 끼고 등 뒤로 상체 숙이고 양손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해서 플랭크. 무게중심 옮겨서 산 자세. 무릎 바닥, 턱 가슴 바닥 앞으로 밀면서 코브라. 귀와 어깨 멀어지게. 다시 산 자세. 양손 사이에 번쩍 세우고 오른손 위로.
바닥 짚고 옆으로 척추 비틀기. 뒷다리 세우고 제자리 돌아와서 귀 옆으로 번쩍. 바닥 짚고 높이 다리 들었다가 무릎 접고 골반 열어주고 그 다리 양손 사이로 번쩍. 무게중심 옮겨서 한 다리 균형서기. 일어나서 뒤꿈치 들고 제자리. 이제 차크라 호흡 오십 회 하겠습니다. 양발을 골반 넓이만큼 벌리고 둘, 들이쉬고 내쉬는 것을 균형되게 리드미컬하게 내쉴 때 가슴이 모아지고 들이쉴 때 가슴을 열어줍니다. 골반을 전후로 움직이면서 차크라가 자극되어서 활성화될 수 있도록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을 균형되게 좋습니다. 가만히 숨을 바라봅니다. 이제 수슘나 쁘라나야마 나사그라 무드라를 취한 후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쪽 콧구멍을 막고 왼쪽으로 세게 들이쉬고 내쉬고 열 번, 새끼손가락으로 왼쪽 콧구멍을 막고 오른쪽으로 들이쉬었다 내쉬기 열 번. 이것이 한 세트입니다. 이 한 세트씩 해서 다섯 세트 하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드미컬하게 합니다.
명상 자세로 앉겠습니다. 오른발을 안쪽으로 왼발을 평형되게 해서 명상 자세 앉습니다.